야구는 느림과 빠름이 공존하는 독특한 스포츠입니다. 한 공, 한 타석, 한 이닝이 모여 한 경기를 만들고 그 한 경기는 다시 한 사람의 인생과 닮아있는 이야기로 남습니다. 그래서 야구는 단순히 점수를 많이 내는 경기라기보다 기다림과 선택, 실패와 재도전이 반복되는 인간적인 스포츠로 불립니다. 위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순간들은 우리 삶의 장면과 자연스럽게 겹쳐지며 깊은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야구의 시작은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들판에서 공을 던지고 치며 놀던 단순한 놀이가 규칙을 갖추고 팀 스포츠로 발전하면서 오늘날의 야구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나무 방망이와 가죽공으로 시작했지만 시간이 흐르며 기술과 장비, 전략이 정교해졌고 지금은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사랑하는 스포츠가 되었습니다. 특히 야구는 문화와 결합해 각 나라만의 색깔을 만들어 왔다는 점에서 더욱 특별합니다. 야구의 기본 구조는 매우 단순해 보입니다. 던지는 사람과 치는 사람, 그리고 이를 둘러싼 수비와 공격의 흐름으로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이 단순함 속에는 놀라울 정도로 복잡한 심리전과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투수는 어떤 공을 던질지 고민하고 타자는 그 공을 어떻게 받아칠지 예측하며 수비수들은 공이 날아갈 방향을 미리 읽고 움직입니다. 이 모든 판단은 찰나의 순간에 이루어지며 그 결과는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기도 합니다. 투수는 야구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존재입니다. 한 사람이 공 하나로 경기를 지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투수는 단순히 힘껏 공을 던지는 사람이 아닙니다. 타자의 성향, 이전 타석의 결과, 주자의 위치, 점수 차이까지 모두 계산하며 공을 던집니다. 빠른 공과 느린 공, 날카롭게 휘는 공과 떨어지는 공을 섞어 타자의 타이밍을 빼앗는 모습은 마치 두뇌 싸움을 보는 듯 합니다. 투수가 마운드에서 고개를 숙이고 숨을 고른 뒤 공을 던지는 순간 경기장은 조용해지고 모두의 시선이 한 점에 모입니다. 타자는 야구의 꽃이라 불립니다. 방망이를 들고 타석에 들어서는 순간 타자는 팀의 기대와 자신의 부담을 동시에 짊어집니다. 투수가 던진 공이 스트라이크인지 볼인지 판단해야 하고 칠 것인지 참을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그 짧은 순간의 선택이 안타가 되기도 하고 삼진으로 끝나기도 합니다.
타자가 방망이를 힘껏 휘둘러 공이 멀리 날아가는 순간 관중의 함성은 경기장을 가득 채우고 그 장면은 오래도록 기억에 남습니다. 수비는 야구의 또 다른 매력입니다. 화려한 공격 뒤에는 반드시 묵묵한 수비가 존재합니다. 빠르게 날아오는 공을 몸을 날려 잡아내고 정확한 송구로 주자를 잡아내는 장면은 야구의 긴장감을 한층 높여줍니다. 수비는 눈에 띄지 않지만 한 번의 실수가 곧 실점으로 이어질 수 있기에 집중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좋은 수비를 보여주는 선수는 팀의 신뢰를 받으며 경기의 흐름을 조용히 바꿔놓습니다. 주루 플레이는 야구에서 속도와 판단력이 빛나는 순간입니다. 베이스 사이를 달리는 주자는 단순히 빠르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타구의 방향, 수비수의 위치, 다음 플레이를 예측해 순간적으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한 베이스를 더 가느냐, 멈추느냐의 선택이 득점으로 이어지기도 하고 아웃으로 끝나기도 합니다. 주루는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승부를 가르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야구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기다림입니다. 공격과 수비가 번갈아가며 이루어지고 한 이닝 한 이닝이 쌓여 경기가 진행됩니다. 다른 스포츠에 비해 템포가 느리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그 느림 속에서 팬들은 상황을 분석하고 다음 장면을 상상하며 경기를 즐깁니다. 그래서 야구는 보면서 이야기 나누기 좋은 스포츠이자 오랜 시간 곁에 두고 즐길 수 있는 스포츠로 사랑받아왔습니다. 전술적인 측면에서 야구는 매우 깊이가 있습니다. 번트를 댈지, 강공을 할지, 투수를 교체할지, 주자를 움직일지 등 감독과 코치의 선택 하나하나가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때로는 과감한 선택이 흐름을 바꾸고 때로는 신중한 판단이 승리를 지켜줍니다. 이러한 전략과 선택의 과정은 야구를 단순한 운동 경기가 아닌 하나의 지적인 게임으로 만들어줍니다. 야구는 실패를 전제로 한 스포츠이기도 합니다. 타자는 10번 중 3번만 안타를 쳐도 훌륭한 선수로 평가받습니다. 즉, 대부분의 순간은 실패로 끝납니다. 하지만 그 실패를 받아들이고 다음 기회를 준비하는 자세가 야구의 본질입니다. 삼진을 당한 뒤 고개를 숙이고 돌아서는 타자의 뒷모습, 다음 타석에서 다시 방망이를 들고 나오는 모습은 인생에서의 좌절과 도전을 떠올리게 합니다. 생활 스포츠로서의 야구 역시 큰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공원이나 운동장에서 즐기는 사회인 야구는 승패보다 과정과 즐거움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함께 웃고 실수를 격려하며 경기가 끝난 뒤 땀에 젖은 채 나누는 대화는 사람과 사람을 더욱 가깝게 만듭니다. 야구는 혼자서는 할 수 없기에 자연스럽게 공동체의 가치를 배우게 합니다. 한국에서 야구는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오랜 시간 국민 스포츠로 사랑받으며 수많은 추억과 이야기를 만들어 왔습니다. 가족과 함께 경기장을 찾고 응원가를 따라 부르며 한 팀을 오랫동안 응원하는 문화는 야구를 단순한 스포츠 그 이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선수들의 노력과 투혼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주었고 그 순간들은 세대를 넘어 전해지고 있습니다. 야구는 기록의 스포츠이기도 합니다. 수많은 숫자와 기록이 선수의 가치를 설명하지만 그 기록 뒤에는 보이지 않는 노력과 시간이 숨어 있습니다. 매일같이 반복되는 연습, 부상을 이겨내는 인내, 슬럼프를 견디는 마음이 쌓여 하나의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기록을 볼 때마다 우리는 숫자 이상의 이야기를 떠올리게 됩니다. 결국 야구는 삶과 닮아 있습니다. 기다림 속에서 기회를 노리고 실패를 딛고 다시 도전하며 혼자가 아닌 함께 나아가는 과정이 야구의 본질입니다. 공 하나에 울고 웃으며 한 경기 한 경기에 마음을 쏟는 이유는 그 안에서 우리의 모습이 비치기 때문입니다. 야구는 그래서 오래도록 사랑받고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인생 한켠에 남아 이야기를 만들어갈 스포츠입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 좋은 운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